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지금 저는 저의 서재 테라스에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겨울 햇살이 아주 따가워서 다초점 선글라스를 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는 꽃눈이 새끼가 앉아서 저를 지켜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강의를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강아지 한 마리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특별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clears throat> 디카시를 지망하는 분들을 위한 시창작 입문으로서 시의 키포인트 7번째로 사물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자라는 테마로 이 시간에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필한 시창작 입문이라는 이 책을 텍스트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시의 정서가 시에 있어서는 본질이라고 앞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서정이라는 게 이제 감정을 표하는 것이니까 사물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사물에 대한 반응 없이 한 줄의 시도 쓸 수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농경시대 이전 수렵시대에는 주로 짐승을 사냥하며 삶을 이어갔는데, 수렵시대에 먹잇감인 짐승을 발견했을 때 어떤 그 감격, 기대 이런 것들을 표현한다든지, 또 짐승을 추적하다가 포획했을 때의 어떤 그런 탄성 같은 이런 것이 시의 원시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역시 앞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서정시라는 게 어떤 사물과 부딪혔을 때의 어떤 그 느낌을 정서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시의 본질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가장 인간적인 그런 행위가 시창작 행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슬프면 눈물 흘릴 줄도 알고 또 화가 나면은 화를 낼 줄도 아는 그런 것이 어떤 우리의 삶이라면 그런 우리의 삶을 정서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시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2002년 청마문학상 시상식에 참석했을 때 에피소드를 이 책에 기록해 두고 있는데 그걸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002년 3월 12일 통영관광호텔에서 김춘수, 문덕수, 조영서, 그 다음에 김규화, 김윤희, 그리고 저 모두 7명이 차를 마셨습니다. 조영서 선생이 청마문학상 수상자였는데 내외분이 참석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김춘수 선생이 미당에 대한 에피소드를 들려주었습니다. 미당은 상당히 그 정서가 아주 민감하고 그러니까 좋은 시를 썼을 것인데, 김춘수 선생이 미당이 전두환 선거 유세를 TV에서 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때 미당이 한 말이 전두환의 웃음이 누구를 닮아서 그것이 좋아 지지한다는 투로 유세를 했다는 것입니다. 전혀 논리적이지도 않고 정말 그 미당이 전두환을 지지한 그 정권에 어떻게 보면 그 불의한 정권에 그 전두환 정권을 지지하고 찬양하고 전두환에 관한 그런 찬양하는 시를 쓰고 뭐 일제시대에 <clears throat> 친일시를 썼던 그런 것들이 지금 미당에게는 아주 최대의 어떤 그런 흠결이 되는데, 전두환을 지지하는데도 무슨 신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누구의 웃음이, 그러니까 전두환의 웃음이 누구의 웃음을 닮아서 지지한다는 투로 유세했다는 것이죠.
그때 <clears throat> 또 한 이야기가 미당은 어린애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당은 말년에 아내의 손톱을 깎아줄 만큼 아내에게 자상하게 대하다가도 갑작스럽게 화가 나면 사람들이 보는 데서도 욕지거리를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했는데, 이런 것들이 미당의 어떤 시인적 기질과 어떤 연계되고 그런 모습에서 미당의 어떤 그 정서적 어떤 본질이랄까 그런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당의 시인적 기질은 철저하게 순간적 반응의 시학으로 이렇게 드러났다는 거죠. 아마 수렵시대에 그 미당이 무슨 사냥에 참여했다면 누구보다 더 적극적으로 짐승을 발견하면 소리를 먼저 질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시라는 것은 정서적 반응인데 그걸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첫눈에 반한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첫눈에 반하는 것, 어떤 사물을 보았을 때 첫눈에 반하는 것, 어떤 사람을 보았을 때나, 그래서 첫눈에 반할 때 뭔가 전기에 감전된 듯한 어떤 그런 느낌, 반응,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정서의 강렬함으로 드러나고 반응하고, 이것이 시창작의 ABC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2002년 5월 1일 조선일보 사설을 제가 인용했습니다. 이 사설은 52년 만에 그 남편 임한은을 만난, 북한에 있는 그 남편을 만난 남쪽의 아내 정기엽 씨에 관한 어떤 그런 것인데, 52년 만에 남편을 만나서 이제 그 이산가족 상봉 때 에피소드인데, 그때 정기엽 씨가 한 그런 어떤 행동, 말 이런 것들을 감동적으로 사설로 쓴 것인데, 이걸 한번 제가 읽어드림으로써 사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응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설을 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늑새가 돼 울고 다닐 것을 이라는 그 내용으로 쓴 사설입니다. 희망을 놓아버린 오열 앞에 그들은 사랑의 경험이 차라리 누추함을 알게 됐다. 부부의 정이란 말도 그 곁에 놓이자 그토록 허망할 수가 없었다. 금강산 상봉장에서 52년 만에 남편 임한은 74세입니다. 임한은 씨를 만난 남쪽의 아내 정기엽 75세 정기엽 씨는 하고픈 말을 참지 않았다. 남편 손을 잡고 하늘과 땅을 합친 것만큼 좋다고 했고 헤어질 땐 시계 바늘이 한 점도 쉬어주질 않는다고 안타까워했다. 고맹하다는 어느 시인들보다 그녀의 말은 빼어나면서도 분박했다. 그러나 한번 가슴을 열어젖히니 반세기 동안 쥐어짜인 심장에서 피가 뭉클뭉클 솟는 듯했다. 그녀는 꽃방석을 깔아줘도 마다했을 가시밭길을 50년 넘게 혼자서 허이허이 걸어왔으라고 말했다. 지금도 못 만났으면 늑새가 돼 울고 다닐 것이라는 절규에 이 산의 무참함은 더 이상 생생할 수 없었다. 상봉장에서는 지금껏 여러 부부들이 돌아서면 남이요 점 하나만 찍어도 남이라는 그 님들을 만나고 있다. 그때 남편보다 아내의 정이 더 붉은 빛인가. 지난번에 재혼이 부끄러워 못 나온 남쪽 아내도 있었다. 이번에도 사람의 눈치 때문에 그저 빙긋 웃고 있는 남편과는 달리 아내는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폐악과 앙탈을 부려보기도 했다. 몰래 사귀던 여자와 재혼했다면 용서할 수 없다며 늙은 님의 가슴을 치다가 침대도 두 개인데 같이 잘 수 없을까? 누구한테 떼쓰면 될까? 라고 안내인을 재우치기도 했다. 그러다 남편의 손을 놓기 전에 끝내 북받치는 통한을 쏟았다. 52년을 혼자 살았는데 어떻게 또 혼자 가요? 나 집에 안 갈 거야. 이제 어떡하라고요? 어떡할 것인가? 상황에 얽매인 북의 위정자들은 말이 없다. 이데올로기도 갭년적게 뒤돌아 앉았다. 역사도 슬그머니 모르쇠다. 평범한 사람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짓밟은 그 어떤 거창한 이념적 논리도 결국은 허위였다. 이 사설은 <clears throat> 52년 만에 남편을 만난 아내 정기엽 씨의 그 정서적 반응을 예고하면서 어떤 고명한 시인의 시구보다 더 시적이라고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 대목을 몇 가지 더 읽어, 그러니까 그 대목 몇 개를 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늘과 땅을 합친 것만큼 좋다. 시계 바늘이 한 점도 쉬어주질 않는다. 꽃방석을 깔아줘도 마다했을 가시밭길을 50년 넘게 혼자서 허이허이 걸어왔으라고. 지금도 못 만났으면 늑새가 돼 울고 다닐 것. 이런 구절들은 어떤 시구보다 더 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2년 만에 남편을 만난 남쪽 아내의 그 언술은 바로 시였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52년 만에 만난 행언할 수 없는 그 강렬하고 지독한 정서가 자기도 모르게 시를 빚어냈다는 것이죠. 사물에 대한 뜨거운 가슴 없이 한 줄의 시도 쓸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창작법에 능통한 사람이라도 사물에 대한 뜨거운 강렬한 반응 없이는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이 사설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겨울 햇살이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저 앞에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던 꽃눈이 새끼가 지금 어미 곁으로 갔네요. 지금 겨울이지만 아주 햇살이 따뜻해서 추운 줄도 모르겠습니다. 아주 이런 아무도 없는 그런 텅 빈 겨울 풍경에서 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양한 방식으로 디카시를 지망하는 분들을 위한 시창작 입문 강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